<clears throat> 꿈을 어, 어, two, 어, May, May, May thirteenth, 어, May thirteenth, twenty twenty-one. 꿈을 이루는 육 일간의 수업 맨 마지막 부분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오늘은 어, 이백삼 쪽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게 공부하는 법을 알게 된 사람들. 공부, 공부를 해야 하는 학생, 지, 아, 자식을 가진 부모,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라면 공부가 재미있고 행복, 행복한 세상을 꿈꾼 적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실린 사례는 실제로 조우석 군의 가르침을 받, 받았거나 이 책을 읽고 행복하게 공부하는 법을 깨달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김하은, 영남중 어, 삼 학년, 서울시 영등포구. 이 년 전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오면서 나는 막연한 불안함과 이유를 알 수 없는 짜증으로 혼란스러운 하루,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짜증이 늘어날수록 가족들과의 사이도 나빠졌고 모든 일이 내가 의도한 것과 반대로 이루어졌다. 마치 누나가 나를 갖고 장난치는 것만 같았다. 이런 나를 옆에서 지켜보던 엄마가 목사님을 통해 알게 된 좋은 학교를 추천했고 그곳에서 조우석 선생님과 만나게 되었다. 선생님께는, 선생님에겐, 선생님께는 신뢰가 되는 말인지도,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처, 처음 조우석 선생님을 만났을 때 선생님이란 인상보다 오가며 마주치는 동네 아저씨 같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그런 친근한 인상 덕분에 마음 놓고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인지도 모르겠다. 수업 방식은 특이했다. 그동안 학교 수업 방식에 익숙해 있던 나에게 프로젝트 토론 수업은 낯설게 느껴졌고 교과 내용이 아닌 행운을 불러오는 법, 용서하는 법, 자신을 사랑하는 법 등 수업 주제 또한 생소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한 주 한 주, 한 주, 두 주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이 수업의 의미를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었다. 내 마음속에 꽁꽁 뭉쳐있던 사, 상처 덩어리가 이 수업을 통해 조금씩 풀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특히 잔소리하는 부모님, 사회에 대한 막연한 불신, 심지어 답답한 내 자신에게조차 가차없이 상처를 받아왔던 나는 이 수업을 통해 비로소 용서를 할 수 있게, 있게 됐다. 돌이켜보면 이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용서였다는 생각이 든다. 이 용서를 통해 나는 내 자신을 제대로 껴안아줄 수 있었, 있게 됐, 됐으니까. 좋은 학교에 오기 전에 나는 아주 내성적인 아이였다.
감정을 제대로 표현할 줄도 모르고 마음속에 꾹꾹 눌러 담아 두었기 아, 때문에 늘 숨이 막혔다. 좋은 학교에서 같이 수업, 수업을 받은 아, 친구들에게 들은 이야, 얘기지만 처음에 나는 어둡고 짜증나 보이고 늘 화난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내 자신이 굉장히 소중하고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된 지금 학교, 친, 어, 학교 친구들은 나를 보고 긍정적이고 밝, 밝아서 부럽다라고 부럽다고 한다. 사실 나도 이러한 변화가 늘 놀랍, 놀랍고 신기하기만 하다. 마치 긍정의 씨앗이 내 마음속에서 쑥쑥 자라 한 그루의 나무가 되기라도 한 것처럼 내 자신이 사랑스럽고 행복하다. 성격의 변화뿐 아니라 성적의 변화도 생겼다. 이 점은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하다. 좋은 학교에서 수업을 바, 받은 일 년 동안 전교 십 등 밖으로 떨어졌던 적이 없다. 좋은 학교에서 교과서 내용을 공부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다. 오히려 좋은 학교를 그만두고 학원을 다니며 공부하는 지금은 전교 십 등에서 이십 등 사이를 오락가락한다. 하지만 성적 때문에 불안하거나 힘들지는 않다. 꿈을 잃지 않는 한 나는 행복하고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고 그렇게 행복하게 공부하다 보면 성적도 다시 오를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십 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상처받기 쉬운 나이라고 생각한다. 표현하는 법, 나를 아껴주는 법, 행복해지는 법을 우리 십 대는 잘 모른다. 이런 방법을 배우지 못한 우리는 모든 것이 서툴고 낯설다. 그래서 겁이 난다. 하지만 나는 조우석 선생님을 만나 꿈을 갖게 됐고 용기와 믿음이 생겼다. 내가 그러했듯이 조우석 선생님의 가르침이 담긴 이 책을 읽고 모든 십 대 청소년들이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 오영일 서울시 동작구 오지원 군 아버지. 어느 날 학원이 끝나고 밤 열 시쯤이면 늘 귀가하던 아들이 밤 열두 시가 다 되어도 집에 돌아, 들어오지 않았다. 아무리 아들 녀석이라고 해도 어, 자식 걱정하는 부모, 부모의 마음은 한결같아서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닐까 하고 아닐까 걱정하고 있는 찰나 그림자가 잔뜩 드리워진 표정으로 아들이 집에 들어섰다. 분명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게 분명했다. 아들을 위로해줘야겠다는 마음이 앞섰지만 연락도 없이 이렇게 늦게 오면 어떠, 어떻게 하느냐 하는 꾸중 섞인 말이 나도 모르게 튀어나왔다. 그러자 아들 녀석은 아버지가 걱정하는 건 내가 아니라 내 성적이면서요 뭘 그래요? 라고 소리를 꽥 지르더니 방문을 꽝 닫고 들어가 버리는 것이 아닌가. 얼떨떨한 표정으로 닫힌 아들 방문을 한참 바라봤던 기억이 난다. 처음에는 걱정하는 내 마음도 몰라주는 아들 녀석이 야속하게만 아, 느껴졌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도 아들의 마음을 잘 몰랐던, 몰라줬던 것 같다. 그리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했던 나의 조언을 그동안 아들은 잔소리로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앞이 캄캄해졌다. 이제부터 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잔소리로 느껴지지 않으면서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단 말인가. 음. 마땅한 어, 해결 방법이 없이 고민하고 있었, 있을 때 아이 엄마가 아이 엄마가 오늘도 오자마자 엎드려 자는 아이, 아이, 아이들과 오만상을 찌푸리고 책을 꺼내는 아이들, 어, 교실문을 열자마자 욕으로 시작하는 아이들, 어, 아닌데? 어, 마땅한 해결법, 해결 방법이 없이 고민만 하고 있을 때 아이 엄마가 문구로부터 이 책을 받아왔다. 아, 친구로부터 이 책을 받아왔다. 이 책을 읽으면 행복하게 공부를, 공부할 수 있다더라 라는 아이 엄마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의구심이 들었다. 솔직히 아들에게 성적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공부가 재미없고 힘들다는 것은 나도 경험을 해봐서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행복하게 공부를 할, 공부, 공부할 수 있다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공부와 행복의 연결고리를 찾기는 찾기 힘들었다. 하지만 이 책을 읽은 지금은 행복하게 공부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 것 같다. 나는 우리 아들이 어떤 불행과 고난도 겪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지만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해보지 못했다. 그냥 막연하게 성적이 좋아야 하고 좋은 대학, 좋은 직장을 들어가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공부가 하기 싫어도 참고 하다 보면 나중에는 왜 내가 그렇게 공부하라고 했는지 깨달을 수 있을 것이라고 아들에게 늘 말해왔다. 하지만 이 책을 통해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었는지 알게 됐다. 나의 잘못된 판단으로 아들이 힘들게 공부하고 있었을 생각을 하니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든다. 어, 나는 오늘 이 책을 아들의 책상 위에 아무 말 없이 올려놓았다. 굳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이 책을 읽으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아들은 알아줄 것 같다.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이 책을 다 읽고 우리 아들이 자신의 꿈에 대해 이야기해줬으면 좋겠다. 그 꿈이 바로 우리 아들에게 행복한 인생길의 첫걸음이 될 테니까. 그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다. 이혜영, 어, 중앙중학교 국어교사. 학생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다. 공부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모두들 한마디씩 한다. 공부가 어, 어떻게 공부와 행복하다가 어울리겠냐는 표정들과 불평들이다. 그럼 행복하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 모두 다 손을 든다. 오늘도 오자마자 엎드려 자는 아이들과 오만상 찌푸리고 책을 꺼내는 아이들, 교실, 교실문을 열자마자 욕으로 시작하는 아이들, 아이들 틈바구니에서 나는 행복하게 공부하는 얼굴을 찾기란 쉽지 않다. 우리 아이들은 누구보다도 아, 간절하게 원한다. 어차피 할 공부면 즐겁고 행복하게 하고 싶다고 말이다. 하지만 모두 공부해라 하는 소리, 소리만 해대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행복한 공부인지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몰라서 못하는 경우도 경우, 어, 경우가 알고도 안 하는 경우보다 많다는 사실을 잊는다. 학교 현장에 있다 보면 우리 아이들을 가장 괴롭히는 증상이 바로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유치원, 초등학교 때부터 너는 이것도 못하니? 이 정도는 돼야 보통이야. 그럼 그렇지. 내가 이것을 할 수 있겠어? 라는 부모님, 선생님의 말에 점점 학습된 무력감이 쌓여간다. 그리고 이것을 해결할 방법을 모르는 아이들은 내가 그럼 그렇지 하며 무력감에 모든 것을 내던지고 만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이 학습된 무력감을 없앨 수 있을까?
이십 년 전 가까운, 어, 이십 년 전 가까운 교사 생활을, 교사 생활 동안 고민하고 별별 해결책을 시도해 보았지만 아이들이 스스로 해결하라고 하지 않는 이상 바-, 방법이 없다는 사실에 지치고 절망했다. 그러던 중 이 책을 읽고 이거다 하고 환호성을 질렀다. 이 책은 즐겁고 행복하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 학생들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준다. 딱딱한 원리와 이론으로 현실과 동떨어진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따라 읽다 보면 음, 나도 할 수 있겠네. 그래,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을 먹게 한다. 나도 할 수 있겠네. 그래, 한번 해보자가 중요하다. 이 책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하기 시작했다는 것만으로, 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을 깨닫게, 깨달을 것이다. 그리고 결국 무력감의 늪에서 빠져나와 자아 존중감의 세계로 나아가기 시작할 것이다. 아직 열 살밖에 되지 않은 아이들이 인생을 다 산, 어, 노인들 마냥 한숨을 쉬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프다. 희망을 노력, 희망을 노력해야 할 나이에 벌써 체념에 짓눌려 어깨가 축 처진 아이들을 보면 마치 내가 죄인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이런 아이들에게 이 책은 말한다. 아직은 아니라고. 너희들에겐 꿈꿀 권리가 있다고. 그리고 꿈만 있, 있으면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다고 말이다. 내일부터 나도 수업 시간에 이 책의 내용을 잘 버무려 가르쳐야겠다. 시나브로 밝아질 아이들 얼굴과 행복하게 공부할 시간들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설렌다. 부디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게 공부할 그날이 빨리 왔으면 한다. 음. 지은이 조우석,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원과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석사학위를 받았다. 국제 로타리 클럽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으며 케네디 스쿨 재학 중 입학사정위원회 멤버로 활약했다. 포항공대 창의 아이티 융합공학과 인, 인재선발 프로세스를 개발하고 서울대학교 청소년 멘토링 프로그램과 국회 청소년 인, 인성캠프 자문위원을 역임했다. 한 사람의 가능성을 온전하게 꽃피울 수 있는 교육을 위해 매 순간 행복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저서로는 행운의 보물토, 어, 보물토끼, 행운사용법, 엄마 투자가 등이 있다. 어, 김현정, 어, 승현, 승호 두 아이의 엄마이며 작가 및 출판 기획지 편집자로 활동하고 있다. 연세대학교 아동학과를 졸업하고 홍익대학교 산업미술대학원에서 광고 디자인으로 석사학위를 받았다. 이야기를 통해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관심이 많으며 흥미롭고 다채로운 어, 서술로 다양한 연령대의 독자들에게, 독자들에게 널리 사랑받는 책을 써왔다. 대표작으로는 동방의 슬기나라, 백악관으로 간 맹인소년 강영우, 어, 고삼인 너에게 등이 있다. 음. 꿈을 이루는 육 일간의 수업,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어, 이일 이 판 삼 쇄. 어, 지은이 어, 조우석, 김현정, 편행이 김철종, 인쇄제작 정민문화사, 편행곳 한원, 출판 등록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삼일 제일 다시 백이십팔 호. 주소 음, 주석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음, 어, 어, 이독을 마쳤습니다. 오늘 완독했습니다. 두 번째 책 읽기.